제가 수도권에 있는 대학교에 합격하게 되어 처음 자취를 하게 되었을 때 겪었던 일입니다. 거리가 좀 떨어진 지방에 살고 있었지만 정말 가고 싶었던 대학교였기 때문에 기숙사나 자취를 하더라도 꼭 다니고 싶은 상황이었죠. 하지만 저희 부모님께서는 워낙 엄격하셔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통근 시간을 지키도록 하셨고 독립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이 상황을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독립은 허락받았지만 자취가 아닌 기숙사에 들어가기를 원하셨어요. 오랜 기간 구속받고 살아왔던 저에게는 기숙사는 부모님 지휘 아래 지금과 다를 바 없을 것 같아서 자취 쪽으로 밀어붙이려고 했습니다. 역시나 부모님 반대가 완강하셔서 인터넷을 뒤져 여기저기 알아본 결과 여성 전용 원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둘러 부모님께 대학가 근처에 여성 전용 원룸이 있고 그 건물 입주자는 여성만을 받기 때문에 일반 자취하는 학생들보다 훨씬 안전하지 않겠냐며 설득했어요. 결국 부모님께서는 직접 월세 계약을 하고 집주인 아주머니를 만나서 정말 안전한지 꼼꼼히 살피신 후에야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입주일이 얼마 남지 않아 같은 대학에 진학하게 된 친구들에게 제 자취 사실을 알렸어요. 벌써부터 친구들과 밤새 재밌게 보낼 생각으로 한껏 부풀어 있었죠. 입주 당일, 제가 살게 될 원룸 4층으로 부모님과 함께 짐을 옮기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옆집에 저와 같은 날 입주하게 된 한 여성과 마주치게 되었는데 한눈에 봐도 깡 마른 몸매에 챙이 넓은 모자를 눌러쓰고 혼자서 짐을 옮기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안타까우셨는지 저희 아버지께서 혹시 도와드려도 되는지 물어보셨는데 아무런 대답 없이 고개만 젓는 것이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도움받는 일이 꺼려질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서 더 이상 묻지도 않고 신경 쓰지 않았죠. 대학가 근처 원룸이라서 기본 가구들은 갖춰져 있었고 저는 제가 입을 옷가지들과 간단한 짐만 옮기면 돼서 생각보다 일찍 정리가 끝났어요. 부모님은 첫날만 제 자취방에서 같이 주무시고 다시 지방에 있는 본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순조롭게 대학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낮에는 강의를 듣고 과제를 하면서 정신없이 보내게 되었고 저녁에는 친구들을 불러 그동안 몰래 마시던 술을 마음껏 마시면서 보내게 되었죠. 그날도 저녁에 친구들을 초대해서 치킨과 맥주 한잔을 할 생각으로 집 근처 편의점에 들러 캔 맥주를 사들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이사 첫날 마주쳤던 옆집 여자가 혼자 사는데 무슨 장을 그렇게 본 건지 두 손에 한 다발을 들고 힘겹게 계단을 오르고 있더라고요. 괜히 신경 쓰이긴 했는데 그때처럼 도와준다고 했다가 거절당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잠깐 고민하다가 하는 수 없이 그분에게 다가가서 저기 무거우신 것 같은데 같이 들어드릴까요? 그랬더니 흔쾌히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한 반응에 의아했지만 그렇게 같이 짐을 들고 4층으로 올라오게 되었죠. 지방까지 옮겨드린다고 하니까 고개를 저으시길래 그분 집 앞에 짐을 놓아드렸어요. 그리고는 바로 저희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분이 급하게 제 어깨를 잡는 겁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해서 뒤를 돌아보자 들고 있던 핸드폰을 저에게 내미셨습니다. 핸드폰에는 저는 언어장애인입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제야 그분이 여태까지 대답 없이 고갯짓만 했던 것들이 떠오르면서 이해가 가더라고요. 고개까지 숙여서 저에게 감사를 표현해 주시는데 되려 제가 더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그분과 종종 마주칠 때면 살갑게 인사하는 사이가 되었는데 알고 보니 저와 같은 대학에 진학 중이고 저보다 2살 많은 언니라는 사실에 더 친근감이 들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평가와 과제들이 쏟아져서 집에서 혼술하는 일이 많아졌을 때였습니다. 레포트 작성이 제대로 되지 않아 맥주 한 캔을 마시고 있었는데 갑자기 현관문 벨이 울리더라고요. 일반 주택가라서 인터폰에 카메라가 달려있지 않고 음성으로만 전달이 가능했는데 수화기 쪽에서 손가락으로 톡톡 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평소에 언니에게 급하게 물어볼 것이 있을 때마다 전화를 걸었는데 대답을 할 수 없었던 언니는 맞으면 한 번, 틀리면 두 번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쳐서 대답을 해줬었거든요. 혹시나 해서 현관문을 열었더니 역시나 옆집 언니가 맞았어요. 웬일인지 치킨이 든 봉지를 저에게 내밀면서 한잔하자는 제스처를 해주었죠. 저번에 몇 번 언니에게 심심하다고 같이 술 한잔 좀 해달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한사코 거절을 하더니 마침 혼술하면서 안주가 필요했는데 잘됐다 싶었죠. 그날이 언니가 처음으로 제 자취방에 들어오게 된 날이었어요. 방에 들어와 이곳저곳을 신기하게 바라보던 언니에게 냉장고에 있던 캔맥주 하나를 건넸습니다. 술이 약한 편이라 즐겨 마시진 않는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마시더라고요. 거의 저 혼자 떠들고 언니가 들어주는 편이었지만 제 이런저런 속 이야기도 하게 되고 진짜 친언니가 생긴 것 같아서 든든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술을 마시다가 언니가 취기가 올랐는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집에 갈 차비를 하더라고요. 흐름이 깨지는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언니, 어차피 바로 옆집인데 우리 집에서 자고 가. 나 아직 할 이야기 많단 말이야. 그랬더니 어째서인지 안 된다고 고개를 저으면서 그렇게 냉정히 나가버렸죠.
아쉽긴 했는데 남의 집이 불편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먹던 것을 정리하고 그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친구들보다 언니와 함께 술을 마시는 일이 잦아지게 되었고 언니가 제 고민을 잘 들어주는 편이어서 제가 언니에게 의지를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와 같이 학교에서 돌아와 스타킹을 벗고 화장실로 가려고 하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다시 확인해보니 세탁 바구니에 여태 신었던 스타킹들이 없는 겁니다. 제가 귀차니즘이 심한 편이라 주말에 한꺼번에 모아놓고 세탁을 하는 편이었거든요. 다른 세탁물은 그대로인데 스타킹이 하나도 없어서 이상하다고 생각했죠. 요새 정신없이 살다 보니 내가 스타킹만 따로 세탁했었나 싶기도 하고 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그런 일들이 지속되었고 시간이 갈수록 없어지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스타킹만 없어졌었는데 벗어놨던 양말이나 속바지, 심지어 속옷까지 없어지는 것 같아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나 싶었는데 고가의 물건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이렇다 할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어서 괜히 신고했다가 정작 범인은 못 잡고 제 신상만 노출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현관 비밀번호를 변경해보기로 했습니다. 옆집 언니에게도 제 상황을 알려서 조심하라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언니도 심각성을 느꼈는지 집주인 아주머니께 문자를 보내서 각 집에 보조키까지 달게 되었죠. 그렇게 제 물건이 사라지는 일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고 별일도 없고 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한참 팀플 작업이나 과제가 많아져서 집에서 자는 것보다 동아리실에서 자는 일이 많아지게 되었고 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들 때쯤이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피곤하면 오히려 정신이 말짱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과제를 끝낸 기념으로 학교 근처 식당에서 낮술을 하게 되었어요. 피곤해서 그런지 얼마 먹지 않았는데도 금방 취기가 돌아 졸음이 몰려와서 친구들에게 먼저 가보겠다고 인사한 후 혼자 자취방으로 걸어왔습니다. 오랜만에 집에 와서 그런지 긴장도 풀리고 옷을 갈아입는 것도 잊은 채 쓰러지듯이 잠이 들었어요. 그렇게 얼마나 잠을 잤는지 모를 정도로 깊게 잠에 빠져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제 현관문 도어락 커버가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더니 누군가 번호키를 여러 번 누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소리를 듣자 한순간에 잠이 확 깨는 기분이 들었어요. 누군지 알 수 없는 그 사람은 몇 번이고 반복해서 저희 집 번호키를 눌렀고 실패할 때마다 문을 주먹으로 내리찍고 있었습니다. 저는 겁에 질려 현관문만 바라보다 정신을 차리고 핸드폰을 집어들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키패드를 열었는데 너무 무서워서 그런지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 겁니다. 그때 왜 그랬는지 몰라도 경찰서가 아닌 옆집 언니에게 전화를 걸게 되었죠.
혹시나 집에 있으면 도와달라는 마음에서 했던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현관문 밖에서 언니의 벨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평소에 언니가 귀가 어두워 기본 벨소리 중에 가장 시끄러운 벨소리로 해놓았던 것이 기억이 나서 알게 되었죠. 언니에게 범행이 일어났고 그 다음 타깃으로 제 자취방을 노리는 것이라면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했어요. 몸이 떨려서 통화도 끊지 못한 채 그대로 서 있는데 현관문 밖에서 그 사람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진짜 끈질긴 년이네. 귀찮을까봐 벙어리라고 속였는데 왜 이렇게 전화질이야. 말 못하는 벙어리가 무슨 대답을 한다고. 아, 진짜 짜증나네.
정말 믿기지가 않았지만 그 사람은 바로 옆집 언니였습니다. 언니가 말을 할 수 없어 목소리를 들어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저렇게 낮은 음성의 남자 목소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한참을 시도하던 언니는 신경질이 났는지 저희 집 현관문을 발로 뻥 하고 걷어차더니 옆집 도어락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잠잠해졌습니다. 상황이 제대로 파악되진 않았지만 저는 곧장 부모님께 연락드렸습니다. 핸드폰을 붙들고 울면서 말했더니 의사소통이 되지 않자 부모님께서 몇 번이고 진정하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죠. 부모님께서 오실 동안 혹시나 언니가, 아니 이제 언니라고 해야 할지 뭐라고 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그 사람이 다시 찾아올까 두려운 마음에 보조키를 걸어 잠근 후 구석에 앉아 숨죽이고 울었습니다. 한참을 기다리다 부모님이 저에게 전화를 거는 상태로 현관문에 도착하셨고 저는 그제야 현관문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저와 함께 뒷좌석에 탑승하셨고 아버지께서는 경찰서에 전화해서 자초지종을 설명하셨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경찰분들이 출동하셔서 아버지와 함께 그 사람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저는 어머니와 함께 차에 대기하고 있어서 그 상황을 보지 못했는데 상황이 종료된 후 아버지께 직접 들었던 내용입니다. 혹시 도주할 우려가 있어 집주인 아주머니까지 대동하여 방문했다고 합니다. 아주머니는 화장실 배관에 문제가 생겨 아랫집에 물이 새고 있으니 문을 열어달라고 했답니다. 한참 후에 그 사람이 문을 열었고 경찰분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집 안으로 급습했습니다. 증거를 찾기 위해 집을 뒤졌는데 갑작스러운 집주인 방문에 당황을 했는지 제 물건을 급하게 넣은 흔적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 주머니에서 제 속옷이 구겨진 채로 나왔다고 해요. 그 사람은 심하게 반항하지도 않았고 순순히 경찰분들께 협조했다고 합니다. 저는 사건 조사를 위해 어쩔 수 없이 경찰서를 방문해야만 했고 보고 싶지 않은 그 사람과 마주하게 되었어요. 저를 보자마자 반갑다는 듯이 쳐다보는 그 눈빛이 더 오싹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떻게 여성 전용 원룸에 입주하게 되었는지 그 경위를 알아보니까 그 사람에게 친누나가 있었는데 생김새가 소름끼치게 닮아 있어서 가까운 친척도 헷갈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생김새나 체격이나 남성보다는 여성에 가까웠고 누나랑 같이 다닐 때면 친자매 아니냐고 할 정도로 어색함이 없었다고 해요. 그 사람 부모님께서는 누나랑 지내다 보니 여성스러운 것뿐이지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판단해서 평범하게 키우셨다고 하는데 정신감정을 받아본 결과 그 사람은 성도착증이 있었고 자신이 여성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성적 흥분이나 만족을 여성의 물건을 통해 해소했다고 해요. 독립하기 전까지 친누나의 물건에도 꽤 오랫동안 그런 짓을 했다고 합니다. 같이 살고 있기도 했고 물건이 없어진 건 아니라서 친누나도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더 조사해본 결과 그 사람은 불법 사이트에서 여성이 사용했던 생리대나 속옷을 구입한 이력도 나왔다고 해요. 그런 식으로 욕구를 해소하다 보니 좀 더 자극적인 것이 필요했고 자신이 직접 친해진 여성의 물건으로도 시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친누나의 신분증을 훔쳐 여성 전용 원룸에 입주하게 되었다고 밝혀졌습니다. 저와 같은 대학에 다닌다는 것도 거짓이었고 고등학교 졸업만 한 상태로 공장에 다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원룸에서 나와 현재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지만 너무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서 그런지 한동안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웠어요. 자취에 대한 환상에 젖어서 범죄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요. 현재 혼자서 자취하고 있는 여성분들은 낯선 사람 이외에 가까운 사람에게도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 사연을 이야기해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